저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특히 이 나라가 이스라엘 민족이 이렇게 타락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숨을 지을 수밖에 없는 원인은 첫 번째, 영적 지도자의 타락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타락했다는 말입니다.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. 자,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두 가지를 보면서 말씀을 은혜 받으려고 합니다. 가장 먼저 이 시대에 많은 백성들이 한숨을 짓고 이 나라가 무너질 위기에 있고 만나는 사람마다 말세라고 마지막 때라고 타락했다고 이렇게 살아가는 이 시대에 가장 근본적인 책임은 바로 영적 지도자의 잘못이 있다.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속에서 발견하는 내용이고요. 이천이십오 년도에 우리들에게 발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. 영적 지도자들의 책임이 가장 중요하다. 목사님, 그럼 영적 지도자들은 누굴까요? 라고 질문할 때에 일단은 목회자들입니다. 목회자. 목회자 괄호를 짓고 그 안에 장로님들도 들어가야 합니다. 타락의 원인은, 백성들이 한숨을 짓는 원인은, 이 시대에 이렇게 무질서한 나라가 된 것은 바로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목회자의 잘못이고 지도자의 잘못인 겁니다. 그래서 이 사무엘은 어떡합니까? 여러분 이십삼 절에 보세요. 이십삼 절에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리라. 이 말씀을 역으로 보세요. 영적 지도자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 기도를 게을리했다 이 말입니다. 이 기도라는 것은 대표적입니다. 영적 삶을 게을리했다 이 말이에요. 바로 선지자 사무엘이 그것을 깨달아서 이제는 한숨을 짓는 이 백성들을 향하여 이제는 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않겠다. 기도하는 것을 멈추는 것은 무엇이다? 오늘 본문에 강조하고 있죠. 죄다.
지금 이 나라가 모든 백성들이 이렇게 마지막 시대라고 한숨밖에 지을 수밖에 없는 원인은 그 어떤 누구도 아니에요. 목사인 우리 영적 지도자들의 책임입니다. 이 영적 지도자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지 않고 이 영적 지도자들이 한 생명 한 영혼을 위하여 영적 훈련에 게을리했기 때문입니다. 저는 이것이 분명히 옳은 선지자 사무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왜 사무엘이 이 나라가 이 모양이 되어졌고 타락한 백성들이 만나는 사람마다 한숨을 지을 수밖에 없습니까? 하나님께 받은 사명자, 이 시대로 보면 선지자들이죠. 그렇죠? 선지자들 아닙니까? 뇌물을 받고 돈만 밝히고 돈이라면 물불을 안 가리고 돈 때문에 목회를 하고 돈 때문에 재판을 바꾸어 놓는 그런 사무엘의 두 아들, 이거는 영적 지도자들, 선지자를 이야기하는 겁니다. 이거는 이 시대의 모든 목회자.